안녕하세요. 솔길입니다. 오늘은 날이 너무 우울한 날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늘은 잔뜩 구름이 껴있고 비는 지금 오진 않지만 계속 하늘을 쳐다보고 있으면 우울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저에게 그리고 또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 기분 좋은 화요일이었으면 하는 생각에 붓을 들기로 했어요. 자, 시작할게요. 선생님들마다 고유의 서체가 있듯이 그림도 각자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표현 방법이 다른데요. 지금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솔길스런 장미입니다. 노란색과 그 다음 붉은색을 적절하게 그라데이션 만들어서 색을 만들어서 지금 풍성한 장미를 만들었고요. 저는 분주하게 지금 색을 초록색 잎사귀를 만들고 있는데요. 저만의 팁이라면 저는 초록색만 쓰지는 않고요. 장미를 만들었던 붉은색을 조금 더 섞어서 약간 톤을 좀 다운시켜주는 그런 발색? 나만의 색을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의도하고 쓰고 있는데 혹시 보이실까요? 저는 이 지금 그림으로 글자를 썼거든요. 무슨 글자일까요? 저번 시간에 제가 부엉이를 그렸던 것처럼 좀 선생님들에게 보시는 분들에게 수수께끼? 이게 무엇일까? 글자라고 했는데? 라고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뭐겠구나 하고 느낌이 오신 분도 있을까요? 자, 이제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서 그날의 느낌, 그날의 생각을 조금 글로 표현해보고자 욕심을 부리는데 요즘은 이것저것의 핑계로 그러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해소 답답한 느낌이 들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내 마음, 생각을 조금 글로 남기고 표현하고 그러자라고 다시금 내 마음을 좀 다독이고 있는 중이거든요. 자, 장미가 어떤 글자인지 이제 좀 느낌이 오시죠? <laughs> 화자를 갓머리, 그 다음에 오자, 아자 획을 ip사귀로 표현했어요. 그러면 조금 이해가 되실까요? 좀 억지스러울 수도 있는데 글씨가 그림처럼 그림이 글씨처럼 표현하는 것도 캘리의 한 표현 방법? 그래서 심미성을 조금 더 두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꽃처럼 피어나는 그런 화요일이기를 좀 바라면서 우울하고 우중충한 날씨더라도 조금 웃으면서 지내시길 바라는 뜻에서 한번 끄적여 봤습니다. 그래서 낙관문도 지금 제가 다 썼고요. 오늘은 저와 함께 꽃피는 오늘이시길 바라면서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예쁜 또 멋있도록 노력하는 솔길스런 글씨로 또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요.